제일 회 돼지고기 월드컵 우승자는? 자, 오늘 할 거는 돼지고기 월드컵이야.
예!
<laughs> 돼지고기 열여섯 가지 부위를 이제 랜덤으로 조추첨을 해서 여덟 개 조로 나누는 거지. 토너먼트로 맛을 평가해서 이긴 부위가 위로 올라가고 결승까지 갖고 제일 맛있는 부위를 찾는 거야, 오늘. 무슨 부위인지 대략 알겠나?
좀 헷갈리는 게 몇 개 가지가 좀 있긴 하다.
아홉 개, 열 개 정도는.
잘 모르는 것도 있을 수 있는데 일단 대략 그냥 부위만 얘기해 줄게. 삼겹살, 오겹살, 목살, 꼬들살, 항정살, 새우살, 토시살, 돼지갈비, 갈매기살, 돈치마살, 사태, 앞다리, 홍두깨, 가브리, 등갈비, 안심. 자, 일단은 이걸 빼고 이제 조추첨을 해볼게. 자, 여기에 좀 전에 설명한 열여섯 가지 부위가 들어있어. 일단 이제 A조부터 어, 삼겹, 갈매기, B조, 등갈비, 안심, C조는 안팀장이.
개구리살, 돼지갈비,
자, D조도
사태, 새우.
E조 홍두깨,
꼬들,
F조,
토시, 앞다리.
이제 G조 오겹살, 목살. 와, 이거는
와, 쉽지 않겠는데? 죽음의 조인데? <laughs>
자, 마지막 H조 돈치마살, 항정살. 어, 이거, 이거 진짜 죽음의 조다.
여기도 만만치 않은데?
항정이랑 치마는, 응?
거의 뭐 이거는 축구로 치면 더비 정도, 더비.
<laughs> 맞아, 더비야. 이제 조추첨은 끝났고 바로 구워서 시식을 하자고. 출발!
출발!
자, 오늘의 경기장 입장.
돔구장을 보는 것 같네.
숯불에 구워서 먹을 거야, 숯불에.
고기는 숯불이 진리지.
자, 일단 시작을 할 건데 한 점씩만 딱 먹을 거고 다른 건 먹으면 안 되고 오로지 소금만 찍어서 먹는 거야. 너 김치 먹으면 안 된다. 어?
아, 돼지고기는
<laughs>
결승까지.
김치인데.
Let's go! 선수 입장!
A조 삼겹이랑 갈매기.
야, 오늘 역대급 아니냐? 이 시간에 이 고기를 구워 먹는다는 게?
이제 첫 번째야. <laughs>
이거 여덟 번 해야 돼, 여덟 번.
연장전 없지?
연장전은 없지. 우리는 무조건 결론이 나. 세 명이니까. 이 갈매기는 먹어도 될 것 같긴 한데.
갈매기 먼저 먹지 그럼 뭐.
갈매기. 확실히 갈매기는 지방이 없어서 되게 쫄깃쫄깃해.
담백하다.
갈매기는 확실히 갈매기 특유의 쫄깃쫄깃한 맛이 확실히 강한데 삼겹살의 이 지방의 고소한 맛을 이길 수 없는 것 같아. 나는 삼겹살이 한 표.
나는 갈매기의 담백하고 의외로 그 안에 있는 육즙이 뭔가 좀 살아있는 느낌이, 나는 근소한 차이로 갈매기 승.
역시 돼지하면 삼겹살이다. 갈매기도 맛있는데 갈매기는 식감이 약간 이제 닭똥집이랑 좀 비슷하거든.
맞아.
음.
약간 그런 거 있어. 그리고 이것도 안창살처럼 내장에 가까운 부위라 이게 돼지고기 치고는 육향이 좀 강한 편이야, 이게. 안 좋아하는 사람들은 좀 불호가 있을 수 있지. 어쨌든 A조에서는 삼겹살 승!
삼겹이 어떻게 보면 유력한 우승 후보 아닌가?
전통의 강호지. 돼지고기의 대명사. <laughs> 자, B조 등갈비랑 안심.
이건 뭐 먹어보나 마나지 뭐.
와, 근데 안심 구워 먹는 건 처음인 것 같아.
안 구워 먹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거지.
이제 또 의외의 결과가 나올지도 몰라. 이변이 항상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는 거니까.
공은 둥글다.
지금 B조 경기 중인데 시간 단축을 위해서 옆에다가 다음 C조를 준비해 놓을게.
경기 전에 예열 시키는 거지. 그, 그 뭐라 그러냐.
몸 풀고 있는 거지.
음, 음, 먹어볼까? 사실 이 등갈비랑 갈비랑 붙여놨었으면 정말 치열했겠다.
그래서 약간 더비처럼 비슷한 애들끼리 붙일 수도 있었고, 아니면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런 특수 부위나 누가 봐도 이게 더 맛있을 것 같은 거를 시드를 정해서 먼저 상위 시드에 넣어놓고 하나씩 넣을까도 생각했었는데 재미를 위해서 다 all 랜덤으로 한 거야 그냥.
어차피 뭐 올라갈 애들은 다 올라가지.
그치.
강한 자가 남는 게 아니고 남는 자가 강한 거라고 했어.
축구랑 비유하니까 아주 그냥 입들이 터졌구만 아주. 된 것 같은데?
뭐 그래, 결심했어. 난 등갈비.
이유는?
안심만 먹었을 때는 그것만 먹어도 맛있었는데 확실하게 등갈비 먹었을 때 육향이 훨씬 진했어.
미스터 박?
나도 등갈비. 근데 의외로 안심이 되게 선전을 했어.
음, 맛있었어.
예상 외로. 하지만 아, 등갈비를 이길 수는 없.
살짝 고민할 정도.
어.
약간 우리가 태국이랑 붙어가지고 큰 스코어차로 이길 거라고 예상을 했지만 근소하게 이긴 약간 그런 결과. 나도 등갈비가 더 맛있긴 했는데 안심이 생각보다 너무 괜찮았다. 그럼 B조는 등갈비 승! 자, 이제 C조 가브리 대 돼지갈비.
뭐부터 먹어야 되냐?
갈비가 익으려면 시간이 좀 더 걸리니까 가브리부터 먹는 게 나을 것 같아.
오케이, 개브리!
자, 돼지갈비 됐어?
와, 고민된다. 하지만 가브리살 승. 이게 가브리살이 엄청 부드럽고 안에 육즙이 아주 그냥 팡팡팡팡 터지고 날뛰는데 아, 이 돼지갈비가 이길 수가 없네.
결과로 치자면 승부차기로 이겼다고 표현할 수 있을 정도로 우열을 가리기 어려웠다. 나도 가브리살 승. 아, 근데 갈비도 너무 아까운데? 패자부활전 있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오늘은 없고. 나도 가브리살 승이고 딱 그 미스터 박이 얘기한 거를 나도 똑같이 딱 느꼈어. 자, C조는 가브리 승! 자, D조 돼지 사태랑 새우살.
아,
이건 뭐 답은 정해져 있다.
이건 거의 그냥 평가전이야, 평가전. <laughs> 긴장감이 일도 없는.
아니야, 몰라. 이게 또 전통의 강호들도 어? 무너질 때가 있다고.
아, 아니야. 근데 이건 아니야. <laughs>
이런 꼬들꼬들한 식감을 좋아하는 사람은 사태 되게 좋아할 수도 있어. 이거 구워 먹는 사람도 꽤 있어. 아, 이거는 최대 이변인데, 아, 내가 이런 것 때문에 같은 돼지 한 마리에서 이걸 뽑아야지 딱 공정한 경쟁이지. 근데 그렇게 못해가지고, 아, 새우살이 컨디션이 매우 안 좋아, 새우살이.
컨디션 안 좋아?
음. 그리고 사태가 오늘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줬어. 사태가 생각보다 되게 맛있네. 쫄깃쫄깃하고, 어쨌든 새우살의 컨디션 난조로 오늘은 사태 승.
아, 나는 갑자기 새우살까지 다 먹는 순간 아, 이천이 년 월드컵이 떠올랐어.
뭐.
이천이 년 월드컵 십육 강에서 <laughs> 안정환의 골든골 <laughs> 이겼듯이 와, 사태가 이겼어.
그래서 사...
사태가 너무 맛있네. 이 퍼포먼스 뭐야.
난 뭐 말할 것도 없다. 응. 새우한테 좀 실망했다 오늘.
그래, 오늘 새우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았어. 아, 나는 우승 후보라고 생각했거든, 나는. 야, 이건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이조 홍두깨랑 꼬들살.
이거는 좀 식감의 차이였다고 보여지는데 맛은 홍두깨도 맛있었는데 너무 뻑뻑했다. 꼬들살 승.
전반 시작 오 분 만에 세 골 넣고서 지금 꼬들살이 이겨버렸어.
내가 좀 보태면 나도 당연히 꼬들살 승이고, 뒷다리를 괜히 안 구워 먹는 게 아니다. 뒷다리는 뒷다리다. <laughs> 역시 이변은 없었다. 다음 조가 F조가 토시랑 앞다리잖아.
근데 앞다리살 몸 푸는 거 보니까 거의 삼겹살 퍼포먼스를 <laughs> 보여주는 느낌인데?
맞아.
자, 결과 나는 앞다리. 토시는 아까 갈매기랑 거의 맛이 흡사했거든. 앞다리는 고소하고 쫄깃하고 전반적으로 앞다리살이 괜찮았다.
나는 토시 한 표. 토시가 갈매기살이랑 뭔가 비슷한 느낌인데 조금 더 부드러운 갈매기살 느낌?
음.
아, 그럼 나한테 달린 건가? 갈매기가 떨어져서 토시를 붙여주고 싶긴 한데 나도 앞다리가 맛있는 것 같아. 자, 그러면 F조는 앞다리 승. 일단 G조.
자, 오겹이랑 목살.
이거 쉽지 않을 것 같아.
이거는 약간 뭐라고 할까? 전통의 강호들.
강팀은 강팀인데 그 어 대륙이 다른.
대륙이 달라?
나는 잉글랜드랑 독일 느낌이야. 전통의 라이벌 느낌이야. 오겹. 와, 너무 어려운데 목살에 한 표. 이거는 좀 개인 취향이 좀 더 당긴 거일 수도 있어.
나는 오겹. 확실히 오겹을 따라올 수가 없는데? 고소함이나 식감이나 이런 거?
나도 목살. 이 목살이 생각보다 괜찮았어. 그 육향도 확실히 오겹보단 진하고 목살이. G조는 목살 승! H조는 치마랑 항정.
거의 뭐 비주얼은 비슷하네.
어, 진짜 비슷하다.
나는 항정살. 항정살이 더 고소했어.
나도 항정. 고소하고 역시 식감이 너무 재밌다.
나도 항정살이야. 근데 치마살도 괜찮지 않나?
어,
근데 맛이 되게 진했어.
그리고 식감도 더 쫀득쫀득하잖아, 치마살이. 어쨌든 H조는 항정승! 십육 강 끝났고 팔 강은 한 번에 그냥 하는 거야. 익는 순서대로 바로바로 평가해버리자고 그냥. 삼겹이랑 등갈비, 가브리랑 사태, 꼬들이랑 앞다리, 목살이랑 항정.
신속한 진행 아주 마음에 들어.
초반에도 아예 그냥 진짜 요만큼씩만 먹을 걸 그랬나 봐.
맞아.
난 먹을 수 있을 줄 알았지 또.
아, 아쉽다. 다음에 소할 때는 진짜 조금씩 할 거 아니야.
<laughs>
소를 먼저 했었어야 되는데.
이 손은 진짜 엄지손톱만큼.
이쑤시개로 <laughs> 딱 집어서 이만큼 먹을 수 있을 만큼만. 아, 근데 여기서 의외가 앞다리랑 사태야. 앞다리랑 사태가 나는 여기 올라올 줄 몰랐어.
이제 떨어질 거야. <laughs> 이제 떨어질 거야. 여기까지다. 더 이상의 이변은 없었다. 나는 팔 강까지 딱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편으로 이제 궁금증을 유발해서 결승까지.
근데 우리가 아직 그렇게 할 짬밥은 아닌 것 같아. 된 것 같아. 사태. 나 가브리. 난 가브리. 가브리가 부드럽고 육즙도 풍부하고 맛있어.
나도 가브리.
이거는 뭐 당연한 결과였지. 사태가 여기까지 올라온 것만 해도 이변이었다.
가브리 사 강 진출! 다음은 항정이랑 목살. 어, 이것도 전통의 강호들이야, 이것도. 나부터 할게. 나는 목살. 항정은 너무 기름진 것 같아. <laughs> 이거 많이 먹어서 그런가? 더 담백한 목살이 맛있는 느낌이야.
난 항정. 고소하다. 항정.
나는 목살. 역시 전통의 강호답다. 목살이 확실히 담백하고 좋아.
목살 사 강 진출! 삼겹이랑 등갈비. 아, 이거 삼겹이랑 등갈비도 되게 어렵다, 근데.
나부터? 난 삼겹.
난 등갈비.
나도 삼겹! 이유는?
뼈에 붙은 살이라서 그런지 좀 더 쫄깃쫄깃한 맛이 있잖아.
응.
나는 그게 더 좋았어.
나는 어쨌든 돼지에는 지방이 좀 있어야 된다. 근데 등갈비에는 거의 지방이 없잖아. 맛은 거의 흡사한데
지방의 고소함 차이가 조금 나는 거지 거의 뭐 비슷한 부위라고 보면 돼. 왜냐면 삼겹 위에 등갈비 붙어 있는 거니까. 삼겹 사 강 진출! 자, 그러면 마지막 꼬들이랑 앞다리.
나는 꼬들승. 꼬들살은 약간 좀 그 씹는 맛이 살짝 있잖아. 그런 게 훨씬 맛있는 것 같아.
앞다리가 더 맛있는데? <laughs> 희한하네. 근데 식감은 뭐 둘 다 똑같다는데 근데 육향이라고 해야 되나? 이, 이, 이게 앞다리가 더 맛이 난 것 같은데?
나도 앞다리.
앞다리? 와, 이거 대이변인데?
응.
나 원래 꼬들살을 안 좋아하나 봐. 아니, 나는 좀 그러니까 꼬들꼬들하고 쫄깃쫄깃한 거 별로 안 좋아하기도 하고, 앞다리가 의외로 삼겹살스러우면서 조금 씹는 식감은 더 있는 삼겹살? 그래서 약간 미추리 같은 느낌? 자, 대망의 사 강전 일 경기는 삼겹살 대 가브리살이야.
오, 박빙이다 이거.
그치? 거의 브라질 대 아르헨티나 뭐 약간 이런 느낌이지. 근데 우리 이거 하기 전에 확실히 얘기해야 될 게 구독자님들한테 우리가 이걸 가지고 또 이벤트 할 거잖아. 우승 부위 맞추는 분들한테 상품으로 그 우승 부위를 오백 그램씩 드릴 거란 말이야. 그래서 이제 막 이런저런 댓글을 다실 텐데 예측한 결과가 내가 댓글 단 거랑 안 맞으면 저것도 저거 맛볼 줄 모르네 막 이렇게 또 <laughs> 욕하실 수도 있으니까 다시 한번 말하자면 이거 그냥 재미로 봐달라.
개인 취향이니까
아저씨 세 명의 그냥 주관적인 입맛이고 권위라고는 일도 없는 그런 <laughs> 대회이기 때문에 그냥 재미로만 봐달라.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이제
가브리 먼저 먹어야 되겠다.
가브리.
바로 삼겹살 비교해야 되니까. 아, 진짜 어렵다 이거.
내가 먼저 할까? 나는 가브리에 한 표.
알았어요. 저리 가브리. 나는 이제 치킨이랑 비유를 하자면 가브리살은 껍데기를 벗기고 살만 먹는 맛. 근데 삼겹살은 껍데기 있는 채로 먹는 맛. 그래서 난 삼겹살이
근데 이거 되게 어려웠어. 약간 개성이 둘 다 뚜렷하다고 해야 되나? 가브리는 확실히 부드러우면서도 되게 담백해. 근데 삼겹살을 먹으면 상대적으로 가브리가 지방이 없어서 그런지 고소한 맛이 떨어지는 그런 느낌? 확실히 이 삼겹살의 장점을 넘지는 못했다. 그래서 삼겹살 결승 진출! 사 강전 이 경기는 목살이랑 앞다리.
앞다리가 여기까지 올랐단 말이야?
그러니까 야, 이건 대이변이다 진짜.
모든 월드컵이든 항상 그 돌풍의 팀이 있잖아.
이천이 년 월드컵 대한민국인가?
그러면은 상황에서 떨어진다는 얘기인가? <laughs>
얘, 얘가 돼지 눈이 좋았나?
그렇지도 않아.
근데 예선에 먹은 앞다리보다는 얘가 조금 지방이 적어서 얘가 좀 불리한 경기인 것 같아 지금. <laughs> 부상이 있어서 주전이 빠진 느낌이야.
저런 걸로 딱 그 제육볶음 해먹으면 맛있겠네.
앞다리살 원래 제육볶음 아니야.
기름 없기로 유명한 애들끼리 붙었네.
그렇지. 삼겹살 기름 많아서 싫다고 하면 권하는 부위, 목살이나 앞다리살.
난 목살.
이유는
앞다리살 먼저 먹었을 때 맛있다고 느꼈을 것 같아. 근데 목살을 먹고 먹으니까 차이가 확연히 나네.
앞다리 먼저 먹어도 <laughs> 목살이 맛있더라.
나도 목살이야. 그러니까 앞다리가 지금까지 선전을 했지만 아, 역시 아직 많이 부족하다.
나는 확연한 차이는 그거였어. 육즙.
어, 맞아.
근데 목살을 약간 뚱뚱하고 네모나게 자르고 상대적으로 앞다리는 좀 가늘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육즙 차이가 너무 확연히 나가지고 역시 결승 문턱은 높았다. 지금까지 그래도 선전한 거지.
선전했다.
앞다리살이 사 강 들 줄 누가 알았겠어. 어쨌든 목살도 결승 진출! 자, 대망의 결승전이야.
결국에는 대중적인 것들이 올라왔단 말이야.
그치. 근데 특수 부위가 올라올 거라고 예상도 많이 했을 것 같은데 결국은 결승전에 삼겹 목살이 올라왔다는 게 나는 좀 되게 신기한 것 같아. 진짜 이거는 더비, 앙숙, 맞수 약간 그런 느낌이야.
엘클라시코야 그냥.
아, 그렇구나.
야, 삼겹살 목살 컨디션 좋아 보인다.
거의 베스트 멤버로 지금 붙는 거야 지금. 아주 그름 하나도 없고 굉장히 잘 입고 있어 지금.
화끈하고만 경기 한번.
불타오르네. 비주얼상으로는 목살이 이기고 있는 것 같은데? 컨디션이 좋네, 목살.
확실히 숯불의 목살이 뭔가 약간 홈그라운드 같은 개념이라고 할까? 삼겹살이 어웨이면 목살은 홈인 거지.
아, 나는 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 알 것 같아. 나는 목살 한 표. <laughs> 나는 살코기가 조금 더 있는 쪽을 좋아하는 것 같아. 이거 목살이 확실히 맛있네, 숯불에 먹으니까.
소 등심으로 비교를 하자면 삼겹살은 꽃등심? 목살은 채끝등심 같은? 상대적으로 삼겹살에 비해서 뻑뻑하지, 목살이. 그래서 나는 삼겹살이 훨씬 낫다.
그러면은 나한테 모든 게 달려있는 거네? 아, 얘기를 잘해야 되는데.
지금 연장 추가 시간인데 끝나기 일부 직전이야. 근데 둘이 지금 동점인데 브이에이아르 지금 들어간 거야. 페널티킥.
나는 나는 삼겹살. 역시 삼겹살은 삼겹살이다. <laughs> 목살이 숯불이라는 홈 이점이 있었지만 그래도 이 삼겹의 지방의 고소함과 그 지방이 있기 때문에 느껴지는 부드러움을 목살이 넘지 못했다.
돼지면 삼겹살이지.
근데 아, 목살도 너무너무 맛있긴 했어. 아, 근데 난 또 그런 생각을 하는 게 삼겹살 목살 결승에 올라온 게 우리가 결국은 많이 먹어보고 익숙한 맛을 선호했던 건 아닐까?
그럴 수도 있고, 우리가 평소에 가장 많이 먹는 게 삼겹살, 목살이잖아. 그 이유가 그냥 가장 맛있으니까.
맛있으니까.
<laughs>
어쨌든 다 연결되는 결론이네.
그치?
제일 회 돼지고기 월드컵 우승자는 삼겹살입니다. 아, 결론 끝.